9년입니다. 28번 코알라가 자는 이유. 코알라가 자는 건 유칼립투스의 어떤 약성분이 있는 게 아니고 아예 칼로리가 없어서 그렇다라는 거. 나올 만한 건 여기 4번 문장에 있는 그래서 걔네들은 가능한 한 적게 움직입니다. 이거 좀 기억하시고. 그래서 두개골의 크기가 아니, 뇌의 크기가 두개골의 절반이다. 됐고 요거 봅시다. 요거는 많이 나오잖아. 이거 별표 하나 더 줘야겠다. 잠깐만 기다려봐. 스티커 하나 더 박아야겠습니다. 박아볼까요? 오케이, 좋았어. 갑시다. 여기가 일단 무조건 색깔에 제한을 뒀다라는 거. 이 제한이란 단어 기억. 요 제한이란 단어 기억하시고 봤을 때 항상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되게 엄청나게 여기요. 무한한 범위요. 무한한 범위의 색깔을 사용했지만 근데 제한적인 사용을 하더라. 예시가 몬드리안 나오고 말레비치 나오고 이비스 클라인 나오고요. 이렇게 나와요. 예시가 세 가지가 나오고 중요한 건 이거. 하지만 요건 새로운 게 아니었다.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도 있었다. 네, 과거 시대엔 그리스와 로마가 나옵니다. 이렇게 얘네들도 색깔을 적게 사용했다. 그래서 이게 일반화하는 건 어렵지만 나온다고 했어. 명료성, 그 다음에 이해 가능성, 그 다음에 모양, 형태와 모양에 집중하게 해준다. 왜 색깔을 적게 쓰냐면 1번 명료성, 2번 이해 가능성, 3번이 형태와 모양입니다. 요거 때문에 그렇다. 5번 문장 잘 보시고 그 다음에 1, 2, 3, 4번 잘 보시면 됩니다. 제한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. 무조건입니다. 사람, 도미노, 사람. 자, 4번 문장에 도미노로 넘어가서 다음에 8번 문장에 사람으로 다시 넘어가요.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10번 문장은 무조건 시험 나오는 거, not until 바꾸는 거 시험에 무조건 나오니까 잘 보세요. 이건 아주 그냥 개처럼 달려들 겁니다. 자, 사람, 도미노, 사람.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이 end result symptom이 마지막 도미노와 똑같은 말이죠. 이렇게 요렇게 이걸 치료, 마지막을 치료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첫 번째 도미노다. 첫 번째 도미노가 주요한 문제다 하는 겁니다. 마지막 말고 삽입이 나온다면 되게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. 잘 보시고 일단은 보면 됩니다. 4번과 8번 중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. 잘 보세요. 인간과 도미노 똑같다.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거다. The first one, 첫 번째 거다 기억하면 됩니다. 10번 문장 서술형.
이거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게 여기 이거 A로 놓고 요거 B로 놓을 수도 있으니까 잘 봐야 됩니다. 타고난 것인가 아니면 학습한 것인가 잘 기억하시고 쭉 나와요. 나와서 어린 애들이 아직 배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느끼는 걸 이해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서양 사람들이랑 접촉이 최소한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. 다 구별할 수 있더라, 정확하게. 그래서 웃는 얼굴 뭐 blah blah가 있다. 그 다음에 올림픽 나온 다음에 눈에 보이는 사람이든 보이지 않는 사람이든 다 유사하더라. 반응이 똑같더라. 그래서 마지막에 그건 타고나는 것이다. 자부심 요거 1번 문장에 A와 B 보시고 그 다음에 7번 문장에 다 똑같더라. 8번에 선천적인 기억하면 됩니다. 자, 33번으로 갈게요. 그 배가 그 배야 라는 거야. 자, 물음표, 물음표, some philosopher 잘 기억하세요. 물음표, 물음표, some philosopher 기억하면 돼요. 일단 먼저 question 물어본 다음에 한 번 더 물어봐요. 그 다음에 몇몇 철학자는 이거라고 하는데 그러면 말이 안 돼. 그 돼요. 이거 틀리기만 해. 34번 신용거래는 안 나오면 100만 원 주겠습니다. 100만 원. 자, 신용거래야. 원래도 알았고 방법도 알아. 그런데 미래는 무조건 이건 낱말씀도 나온다고 했어. 미래가 현재보다 더 좋을 거라는 게 아니야. 내기에 너무 좋죠. 그들이 믿었다고요. 과거가 더 좋아 현재보다. 그리고 미래는 더 안 좋아질 거야. 그래서 이걸 경제적인 용어로 바꿨어. 그랬더니 이거 나오고 맨날 나오는 거 부의 총량은 제한적이다. 정해져 있더라. 요것도 나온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들이 10년 후에 더 많은 부를 만드는 건 나쁜 도박이라고. 무조건 미래는 안 좋을 거야. 이걸 사업으로 보면 제로섬 게임 나오고 예시 2개, 1번 예시, 2번 예시, 빵집 나오고 영국 왕 나와요. 마지막에 더 커지진 않는다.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. 이건 무조건 나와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제발 부탁. 제발 한 번만 더 봐. 한 번만 더. 그래서 5번 삽입 가능하고 7번 삽입 가능합니다. 낱말씀이 훨씬 더 많이 나오긴 할 건데 그래도 다 보세요. 이 3번에 잘 보시고 제발 나옵니다. 37번 요것도 나오죠. 지칭 추론. 제발 누가 누군지 봐. 해볼까? 잘 봐요.
그는 아빠, 그 다음에 아들 나왔고 아빠가 말했더니 그 작은 소년이 어떤 게 어떤 게 하고 되고 여기서 he는 아들이 더 이상 이제 새가 노래하는 걸 듣고 볼 수 없어. 그리고 여기서 아들은 보고, 그러니까 보고 듣는 건 무조건 아들이야. 아빠가 이거 되게 중요해요, 의외로. 아빠가 여기 인도 이거 아들이다. 아빠가 아들이 보고 들었으면 하는 그 방식으로 보고 들어야만 해줘 이제. 됐죠? 아빠의 측면에서는 좋은 거야. 됐어요. 그 다음에 아이가 나오죠. His education, his는 아빠의 교육이야. 교육을 받으면 없어져. 그래서 이것도 아들. 잘 봐. 요거 old way가 이게 뭐냐면 옛날 타고난 거야. 타고난 교육 아니야. 타고난 거. 타고난 걸로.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뭐 이런 거 있죠. 그 다음에 여기 나오면 자, 요거 second hand 뭐 되게 많이 나오는 거지? 간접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. 요건 다른 말로 education이라는 거죠. Education 때문에 간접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. 기억해. 지칭 추론이 무조건 나올 겁니다. 틀리면 아주 그냥. 좋아. 자, 39번이에요. 이거 오늘 했던 건데 진공청소기 발명했던 거고 이건 서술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요거 이 문장 잘 보세요. 요거까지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보시고. 됐지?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어요. 응? 됐네요. 잘 기억하세요. 잘 시험 보시고 좋은 얼굴로 웃는 얼굴로 맞이합시다.